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포천시가 한탄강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확대를 위한 계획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전문가들은 최소 십 년 이상의 중장기적인 계획이 필요하다고 전했는데요. 최민 아나운서의 보도입니다.
포천시가 지난 십육 일 경기북부청사에서 한탄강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확대 발전을 위한 의견을 공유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. 한탄강 지질공원의 남북 공동조사 기본계획 수립 연구용역 중간보고회로 마련된 이날 행사는 경기도, 포천시, 강원도 등 여러 전문가들이 함께했고 한탄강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의 지속적인 발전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. 한탄강은 지난 이천이십 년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승인됐습니다. 제주도, 청송, 무등산에 이어 국내에서 네 번째로 지정된 세계지질공원으로 경기도와 포천시, 연천군, 철원군을 잇는 강입니다. 특히 이날 전문가들은 한탄강의 발원지인 북한권역의 조사와 더불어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서는 최소 십 년 이상의 중장기적인 계획이 필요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. 포천시는 지난해 온라인 국제학술 심포지엄을 개최하는 등 한탄강의 미래를 위해 여러 방안들을 강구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최민아입니다.